차차홈즈!
안녕하세요. 차차홈즈 차승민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상품은 서울시 강남구 논현동에 위치한 브라이튼 논현입니다. 마지막 펜트 세대인데요. 전용면적 75평, 실사용면적 약 105평을 자랑하고요. 여기에 추가로 테라스 33평까지 이용 가능하시니까 총 실사용면적은 약 138평 정도 됩니다. 브라이튼 논현은 하이엔드라는 품격에 걸맞게 어메니티 시설이 굉장히 훌륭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선택해서 입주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촬영이 불가한데요. 대신 이전에 촬영했던 카드를 띄워 드릴 테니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우리나라는 아파트 선호도가 상당히 높은데요. 여기 브라이튼은 선호도 높은 아파트의 느낌과 하이엔드 상품의 특장점이 정말 잘 조화를 이룬 멋진 상품입니다. 그래서 향후 가치도 상당히 높아질 것으로 저는 판단합니다. 위치 또한 서울시 강남구 논현동이기 때문에 별다른 <laughs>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느낌이 오시죠? 오늘 소개해드릴 펜트 세대의 분양가는 127억입니다. 단 한 세대 남은 특별한 브라이튼의 펜트 세대. 여러분, 사실 오늘 2월 18일인데요. 제 생일입니다. 제 생일에 이렇게 나온 만큼 정말 이 브라이튼의 품격과 잘 맞는 고객님이 제 영상을 통해 저와 인연이 닿길 바라면서 진심을 다해 이 멋진 브라이튼 마지막 펜트 세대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 공간 너무 멋있지 않나요? 진짜 아파트 안에 이런 실내 정원이 꾸며져 있다는 게 저는 오자마자 너무 기함했던 포인트였습니다. 이 공간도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간 설계가 기가 막힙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맞다 여러분, 저 이거는 꼭 한번 언급드리고 싶어서 제가 선물을 받았는데요. 이게 맨날 저 댓글 달아주시는 우리 미성님이 제 생일이라고 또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샤넬 립스틱을 보내주셨는데 오늘 발랐습니다. 제가 이렇게라도 감사의 인사를 꼭 전달해드리고 싶어서 인트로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진짜 빨리 소개해 볼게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브라이튼의 마지막 펜트 타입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층에 두 세대 거주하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마지막 펜트 세대는 바로 이곳입니다. 전실 들어오자마자 정말 멋진 공간을 만끽하실 수 있는데요. 뒤쪽으로 보이는 이곳은 우리 가족분들이 드나들 수 있는 곳이라고 제가 지칭을 하겠습니다. 나중에 내부에서 조금 더 상세히 보여드리고요. 이 공간은 여러 사람들이 드나들 수 있는 공간으로 생각을 하시면 좋겠는데요. 먼저 한쪽에 이렇게 삽입형 붙박이장 신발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정말 브라이튼의 상징인 이런 멋진 간살도어가 되어 있고요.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 구조가 양쪽으로 나뉘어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공용부 공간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와! 실내 전용 면적이 75평이 되고 실사용 면적이 약 105평이 되므로 정말 넓은 실내 공간인데요. 먼저 안쪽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플랜테리어가 되어 있는 실내의 멋진 공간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이 공간이 참 독보적이고 유니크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브라이튼은 벽면 또한 굉장히 고가의 제품이 채택이 됐기 때문에 그림을 걸어 두실 때 그 그림의 가치가 훨씬 더 선명해집니다.
거실 공간입니다. 어떠세요? 상당히 넓고 굉장히 품격 있어 보이는 느낌이 물씬 들지 않나요? 전체적으로 고급 자재가 사용됐기 때문에 그 고급스러움이 극강으로 전해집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바로 이렇게 테라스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전체 테라스 면적이 33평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넓습니다. 바로 나가보겠습니다. 전체적인 테라스의 느낌을 먼저 보여드리자면 한쪽에 또 이렇게 여분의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에 플랜트를 하시면 좋겠죠. 그리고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은 바로 뒤쪽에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꽤 넓은 공간이고 가족 공용분 모두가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 공간뿐만 아니라 군데군데에 테라스가 잘 배치되어 있으니 영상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뒤쪽에도 여러분 지금 이렇게 공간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넓죠? 어머, 새가 가까이 나네요. 창호는 이건 창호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이 멋진 실내 중정 공간을 제가 통과해 보겠습니다. 여기도 멋진 간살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공간 딱 들어왔을 때 실내 온실에 온 듯한 묘한 느낌이 있습니다. 참 이 공간이 많은 힐링을 선사해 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공간은 여러분의 니즈에 맞게 서재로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공간은 또 테라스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 브라이튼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발코니 공간입니다. 여기가 묘하게 이렇게 공중에 떠 있는 듯한 느낌이라서 이 부분을 실제로 나와 보시면 훨씬 더 느낌 있게 그 느낌을 잘 받으실 것 같습니다. 참 여기 멋있네요. 운동을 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건너편에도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 멋진 공간을 통과하게 되면 다이닝 공간이 펼쳐져 있습니다. 다이닝 공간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우리 식구분들뿐만 아니라 손님분들 접대하실 때도 굉장히 좋겠죠. 그리고 다이닝 공간은 또 창이 앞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시원한 개방감을 선사해주고 있습니다. 눈으로 보는 개방감뿐만 아니라 몸소 체험할 수 있는 테라스도 이 다이닝 공간 뒤쪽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나가보겠습니다.
자연을 오롯이 느낄 수 있는 공간이 다이닝 공간 뒤에 배치가 되어 있어서 참 멋진 느낌인데요. 앞쪽으로 멋진 강남의 풍경이 펼쳐져 있습니다. 제가 서 있는 공간뿐만 아니라 저 뒤쪽에도 또 다른 여분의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집 이렇게 라인을 한 바퀴 쭉 테라스가 두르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요. 그래서 테라스 활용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주방 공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방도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처음에 딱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러분, 여기 주방 가구는 전부 불탑 제품이 쓰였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기능성과 디자인적인 부분이 상당히 수려하고 우수한데요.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느낌과 그리고 굉장히 깔끔하고 좀 주방이 쾌적해 보인다라는 느낌을 저는 실제로 받고 있습니다. 좋네요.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지금 이렇게 프로젝트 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주방에서도 환기가 아주 유용하게 잘 되겠죠. 전체적으로 동선이 널찍널찍하고 쿡존과 개수대 공간들이 잘 분리가 되어 있고 작업대도 이렇게 딱 준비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주부님들이 상당히 좋아하실 것 같고요. 여기 브라이튼의 기본적인 옵션 사항은 전부 풀 옵션 사항입니다. 우측 보시게 되면 냉장고와 광파 오븐 이렇게 쭈루루 배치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진짜 동선이 간결하고 참 편리합니다. 여기도 이제 냉장고랑 수납장 이렇게 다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문이 하나 있어요. 문을 열면 바로 앞쪽에 다용도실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쪽에 세탁실이 배치가 되어 있고 또 한쪽에는 보조주방이 배치가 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바로 뒤쪽에는 또 이런 여분의 공간이 있는데요. 메이드분을 고용하실 분들을 여기를 메이드 휴게실로 이용하셔도 되고 그게 아니라면 그냥 팬트리 공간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앞쪽에는 김치 냉장고랑 또 이제 수납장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뒤에가 여러분 되게 특이해요. 여러분, 여기 벽면 느낌 보셨어요? 히든 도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문을 닫아놓고 생활을 할 때는 그냥 벽 같은 느낌인데요. 아시죠? 제가 안쪽에 나온 곳이 바로 보조주방 공간입니다. 이렇게 우리 집 바로 현관 공간과 연결되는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설명을 안 드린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중문 열자마자 왼쪽에는 하프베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정말 욕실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이점은 자재들이 콜러나 제시 제품이 쓰였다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제가 중문 기준 오른쪽으로 가서 공유문 공간들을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저는 왼쪽으로 가서 사적인 공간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사적인 공간을 안내해 드리기 전에 제가 아까 처음에 여러분 전실에서 설명드렸던 곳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도 아까 보셨던 바와 같이 좀 벽과 하나가 되는 히든 도어가 채택이 됐고, 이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이제 우리 가족분들이 사용하는 전실이 여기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뒤쪽 보시게 되면 수납장과 의류관리기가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뒤쪽으로는 작은 팬트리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게 양개형 도어로 또 되어 있었던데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어요. 전실에서. 그 뒤쪽 공간에는 또 우리 가족의 신발을 수납할 수 있는 신발장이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전부 매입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고급스럽게 신발을 보관하실 수 있겠죠. 진짜 전실도 수납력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여기 한번 열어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렇게 문을 열면 딱 우리 집 처음 전실이 확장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니즈에 따라서 이 공간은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참 구조가 독특하고 재밌죠. 이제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첫 번째 방입니다. 바로 마스터 룸인데요. 문을 열자마자 마스터 존이 펼쳐져 있는 설계고요. 먼저 walk-in closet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쪽에 커다란 전신 거울이 있기 때문에 공간의 깊이감이 더해진 모습이고요. 양쪽으로 옷 수납 넉넉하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앞쪽으로는 또 이렇게 삽입형 붙박이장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수납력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제 내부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방 내부 들어오자마자 바로 여기에는 이렇게 수납장이 또 설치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안쪽 침실 보여드리겠습니다. 침실 크기는 적당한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공간들이 잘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정말 마스터룸을 품격 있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마스터룸 뒤쪽으로도 테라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까 다이닝 공간에서 좀 뒤쪽에 더 여분의 테라스가 있다고 말씀드렸던 곳인데요. 나가보겠습니다.
마스터룸에서도 이렇게 넓은 테라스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공간의 가치가 아주 상당히 높아졌는데요. 앞쪽으로 펼쳐져 있는 전망이 그리 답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까 한 번 더 제가 보여드릴 건데 그 다이닝 공간이랑 사실 여기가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다이닝 쪽에서 이용할 수 있는 테라스가 지금 보고 계신 대로 여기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마스터룸과 연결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부부 욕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부 욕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전체적으로 공간이 참 고급스러운 느낌이고 호텔처럼 공간들이 잘 나뉘어져 있는데요. 먼저 한쪽 보시게 되면 이동식 욕조가 구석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앞쪽으로는 멋진 간살 슬라이딩 도어가 시선 차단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더블 카운터형 세면대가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 뒤쪽으로는 용변 보는 공간과 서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참 깔끔하게 욕실을 영위하실 수 있겠죠. 두 번째 방 바로 안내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인데요. 아이고, 안쪽으로 <laughs> 들어오자마자 바로 방이 보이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참 이런 설계를 높이 평가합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제 방이 설계가 되어 있고 한쪽 벽면에 전부 삽입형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방 생활을 영위하실 수 있습니다. 이 방도 뒤쪽으로 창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보여지는 풍경 또한 답답함이 없기 때문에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 뒤쪽은 여러분 그냥 보여드릴게요. 보일러실이 여기에 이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소음 때문에 문도 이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일러가 돌아가고 있는데 아무 소리가 안 납니다. 문을 열자마자 바로 앞에는 전용 욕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용 욕실 구조가 참 괜찮아요, 여러분. 앞쪽에 세면대가 준비되어 있고 안쪽에는 용변 보는 공간이 있는데요. 그 앞에 수납장도 잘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는 바로 여기서 하시면 됩니다. 샤워 공간도 꽤 넉넉하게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수전이 다 매립형 고급형이기 때문에 깔끔한 욕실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방인데요. 여러분, 여기는 공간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마스터룸을 여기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니즈에 따라서 이 공간은 좀 여러분께서 효율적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쪽에 삽입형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도 이렇게 공간이 널찍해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가구, 오브제 이런 거 전시하시기 좋겠죠? 뒤쪽으로 이렇게 또 넓은 침실이 보여지고 있고요. 한쪽 벽면을 보면 패브릭 벽지가 쓰였기 때문에 이 공간에 따스함을 좀 더 더해준 것 같습니다. 여기는 또 테라스가 있네요. 나가보겠습니다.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정말 브라이튼의 시그니처인 이 공중에 떠있는 듯한 이 발코니가 또 이 방에도 있는데요. 참 멋집니다. 오, 여러분, 여기도 지금 이렇게 walk-in closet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꽤 공간이 넉넉하게 나오기 때문에 쇼룸처럼 이용도 가능하시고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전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욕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까 구조랑 똑같습니다. 들어오시자마자 세면대가 배치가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오시면 용변 보는 공간이 있고 그 앞에 똑같이 수납장이 있습니다. 샤워는 바로 뒤쪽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오늘 보신 브라이튼 마지막 펜트 세대 어떠셨어요? 우리에게 익숙한 아파트 형태의 구조와 하이엔드의 독보적인 유니크함이 잘 적절하게 조화된 멋진 상품입니다. 진짜 아파트가 어디까지 진화하고 발전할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런 퀄리티만큼 가격도 진화하고 발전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진짜 제가 또 여기 한번 이렇게 서 있는데 이런 거는 본 적이 없는 거라서 전 전원주택 아니면 진짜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이 공간이 주는 힘이 여러분 진짜 묘합니다. 이 안에 제가 아까 들어갔었잖아요. 오묘하더라고요. 여기에 진짜 잔잔한 명상음악 틀어놓고 요가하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도 했고요. 굳이 이런 공간이 아니라 서재나 또 다른 여타의 용도로도 변화가 가능한 공간이니까 꼭 이 브라이튼 한번 나오셔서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단 한 세대만 남아있고 마지막 펜트 세대입니다. 꼭 저한테 연락을 주시어서 저와 좋은 인연을 맺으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른 멋진 집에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